안녕하세요, 허브민트입니다. 제가 오늘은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카스의 여덟 시 십오 분 이벤트 당첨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먹었어요. 받았어요. 후기를 주시면 추첨으로 선물 드려요. 굿즈 등등 여덟 시 십오 분 이벤트 당첨 축하해요. 선물 쿠폰, 굿즈, 먹거리 고르셔요. 유월 십일까지 사용 가능. 할인 여기 있네. 근데 이거 사실 다 꺼냈어요. 근데 갑자기 끊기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일단 두께 샷. 이게 도용 방지 때문에 엎어놓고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는 아이유 같네요. 아이유. 아이유 같아요. 이건 굿즈 같은 거고요. 이렇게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있고요. 그리고 이게 중복되는 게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굿즈예요. 이 도용 방지가 너무 잘 돼서, 아, 도용이 너무 잘, 도용 방지를, 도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있고요. 어, 이것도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것도 굿즈고요. 이거는 굿즈 같은 건데 이것도 굿즈? 스티커? 네, 뭐 그런 거예요. 이건 아, 근데 이런 거 인스인 줄 알았더니, 알고 있었더니 이것도 굿즈네요. 근데 진짜 이뻐요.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페코짱. 이게 은나 도안이라 돼 있어요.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벤트에 당첨되었으니까 저랑은 상관없는 일이겠죠? 어쨌든 페코짱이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도안 샘물 이런 식으로 입체 별 같은 거? 별 리본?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어, 잠시만요. 아니, 이거는 인스였고요. 이거는 떡메, 이거는 그 스티커. 스티커고, 이거는 인스. 제가 굿즈랑 인스랑 스티커랑 구분할 줄 아니까 뭐 어쨌든 <clears throat> 이거는 굿즈. 거의 다 이런 거, 이런 게 거의 다 굿즈네요. 인스인 줄 알았더니. 이것도 있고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갑자기 갈아, 갈라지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굿즈 같은, 굿즈 같은 스티커네요. 이런 식으로 애기가 있어요. 애기처럼 달걀? 네, 달걀 같은 거. 아, 이거 핑크 올 거네요. 네, 핑크 올 거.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벚꽃, 아, 내 도무송이랑 굿즈랑 다른가? 이게 다 도무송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벚꽃은 아마 도무송일 거예요. 이렇게 네 장이었고요. 아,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음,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있고 어쨌든 아이고 애기 이거, 아 자꾸 애기로 보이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거 두 장 왔고요. 이건 토끼랑 이거 곰 이렇게 다섯 장 왔습니다. 다섯 장 왔고요. 이거는 네로네로네로네 스티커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왔어요. 네로네로네 이거 있고, 이거 엑소 건데 저는 딱히 뭐 엑소 팬이 아니라 이거 굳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줬으니까 어쩔 수 없이는 아니고 뭐 쓰긴 쓰겠죠. 네, 잘 쓰도록 할게요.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뒤에 건 왜 노란색이지? 음. 원래 뒤에 건 파, 노란색인가 봐요. 이런 식으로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푸짐한 여덟 시 십오 분 이벤트 감사드리고요. 여기 이 선물 쿠폰 뭐 할지 고민 좀 해봐야겠네요. 목걸이는 갖고 싶지만 금방 다 먹을 것 같고 굿즈는 많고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유월 십일 전으로 제가 사용하도록 할 테니까 댓글로 한 번씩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는 영, 영상이라 정말 정말 죄송드리고요. 어, 그만큼 오늘 조금 시간이 된다면 폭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아린 여기 있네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푸짐한 물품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뿅.